오늘 어, 일 부 마지막 시간 어, 파동 분석적인 사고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앞에 거 내용을 좀 요약을 하고 갈게요. 어, 파동은 계속 연속된다. 뭐 충격 파동, 조정 파동 계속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 또 이쪽으로 충격이면 조정, 충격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진다 라는 게 기본 개념이죠. 그리고 보통 시작은 최저점 근처에서 하면은 어, 어느 정도 다 맞고, 아닌 경우도 있긴 있다 했어요. 그렇지만 보통은 최저점 근처다. 그리고 추세가 끝나면 파동도 끝이다. 추세 하나가 끝나면 어, 조정이 시작되고, 그러면은 요 파동은 끝. 조정도 마찬가지로 조정되는 추세가 끝나고 새 파동이 출발하면 요것도 끝. 결국 이런 하나의 추세들, 하나의 추세를 한 파동으로 보고 그거를 조합해서 분석을 해내는 거죠. 네, 그리고 작은 파동이 뭐 모여서 큰 파동이 되고, 큰 파동도 작은 파동으로 쪼갤 수 있다. 이건, 이건 각도 얘기죠. 이렇게 돼서 큰 한 파동이 되고, 또 큰 한 파동에서도 작은 파동으로 나눠줄 수 있고, 네, 여기까지가 그런 그냥 내용인데, 이게 사실은 분, 어, 여기서 더 이제 나가는 개념들이 있죠. 세부 개념들, 뭐 충격 파동이 어떻고, 뭐 비율이 어떻고, 모양이 어떻고, 뭐 조정 파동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모양이 하도 많으니까. 그런데 어, 그런 분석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일 뿐이고, 이거를 활용해서 분석을 하고 어, 좀 더 이제 트레이딩까지 나가는 거는 좀 다른 영역이에요. 여기보다 더 추가적인 영역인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거를 해석하는 그런 툴, 기, 그 도구들만 배운 거고, 그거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는 아직 말씀을 드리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합쳐져야지 온전한 파동 분석이 될 수 있겠죠. 말이 이렇게 꼬이죠. 네. 어, 파동 분석적인 사고 방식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지금 해석이 뭐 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다면 난 어떻게 대응해야지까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어, 이런 거거든요. 그냥 여기를 내가 임펄스로 해석을 했다면 여기서 그냥 임펄스가 끝이 아니고 당연히 조정 파동이 나오겠죠. 그죠? 그럼 나는 이쪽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다. 어, 그런 대응 전략들까지도 분명히 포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석이 끝이 아니고 분석에 맞는 적절한 대응 방식까지 합쳐져야 올바른 어, 접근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분석만으로는 좀 불완전하죠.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내 해석이 맞다면 파동 조건을 뭐 위배되지 않는 조건 하에서는 어, 이런 무빙일 테니 나는 여기 이제 손절 기준을 잡을 수 있고, 지금 하는 해석이 만약에 틀렸다면 예비 시나리오는 뭘로 보고 있어야겠다, 어떤 대응까지 생각을 해놔야겠다, 이것까지 좀 봐야 되는 거예요. 어, 이런 경우를 좀 볼게요. 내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어, 이거 임펄스다. 이거 임펄스 맞죠? 그죠? 뭐 일 파 고점을 깬 것도 아니고 오 파가 좀 길긴 하지만, 네, 그리고 여기 에이비씨 대충 떨어지고, 이것도 뭐 좀 모양 좀 그렇게 하지만 B파 나왔으니 난 요 C파에서 진입을 하겠다 라는 게 일단 최초 계획인 거죠. 그러면은 기준은 어디가 될까요? 당연히 어, 일 파 저점인 여기가 손절의 기준이 되겠죠. 여기가 손절 기준이 되고 난 여기서 진입을 해야겠다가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깨지면, 깨졌는지 볼까요? 어, 깨졌을 때의 시나리오가 없으면 좀 앞으로 돌려보면, 자, 어, 여기서 이제 C파가 완성이 됐나 싶었는데 조금 앞으로 더 가보면 이게 뭔가 싶죠? 네. 분명히 임펄스였으니 요걸 깨면 안 되지만 코로나 빔이에요. 그냥 두들겨 깼어요. 이때 만약에 어떤 대응 시나리오가 없으면 그냥 손 놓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어, 혹시나 내가 틀렸을 대비해서 여기가 B다 라는 걸 했으면 에이비씨 영역을 한번 노려볼 수는 있었겠죠. 물론 뭐 비율은 쭉 벗어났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잡기는 힘들었겠지만 이런 식의 대응 개념을 좀, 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해석은 이렇지만 지표하고 뉴스는 이쪽이니 참고를 꼭 해야 되겠다라는, 어, 사고방식을 좀 가져야 돼요. 이것도 한번 예제가 있을까요? 네, 이쯤을 보면 되는데, 어, 사실 이쪽으로 뭐 파동 해석을 했을 때는 뭐 모르겠어요. 여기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파동으로 보면 더 갈 수가 있었겠죠. 그죠? 더 갈 수가 있었나? 네.
뭐 조정받고 한 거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이평 같은 경우는 이미 역배열이 여기서 나왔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추세 터질 가능성이 더 큰 거니까 그런 것도 조심을 했어야 되고, 네. 뭐 그런 거네요. 이게 딱 적절한 예제를 못 찾겠네. 네. 그래서 어, 파동 해석이 무조건은 아니고 또 지표랑 뉴스도 어, 참고를 많이 해야 된다. 뭐 달러 인덱스도 있죠. 나스닥, 다우지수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어떤 전쟁, 곡물 뭐 이런 것도 좀 보아가면서 네, 그렇게 대응을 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 이런 파동 분석을 하면서 이런 사고방식을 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를 말씀드렸거든요. 어, 의외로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있더라고요. 일부겠죠. 네, 근데 좀 위험한 생각들이라고 봐요, 저는. 네. 뭐 파동 만능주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로 해석이 다 되는데 이평하고 지표를 왜 쓰냐? 음? 이거 대체 왜 보지? 다 후행성인데 뭐 그런 생각들 분명히 참고도 되고 어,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요거를 쓰시는 분들이 또 요렇게 어, 파동을 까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요걸 쓰시는 분들도 분명히 어, 다 정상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무시하고 막 그러면은, 그러니까 파동에 너무 매몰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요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내가 너무 어, 나는 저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저걸 틀렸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예? 그 저건 거죠. 저 생각도 맞지만 그러니까 틀린 해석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것도 말은 안 되는 것 같지만 어쨌든 가능성으로 생각해놔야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 요 생각이 좀 위험해요. 네. 해석상으로는 분명히 임펄스인데 왜 어? 여기 조정파동 한 다음에 여기서 일 점 육일팔 안 가냐, 어? 가야 된다, 막 이런 생각. 그냥 해석일 뿐인 거죠. 그죠? 안 가면 안 가는 거고, 어, 그런 거예요. 아까 어, 두 번째에서도 보셨지만 어, 여기서도 보면 이게 임펄스인데 깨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일은 충분히 많다. 네. 보시면 되고, 어, 이런 것도 좀 해야 되죠. 대응 전략이 정말 같이 따라와야 되는데 없이 몰빵하고, 어, 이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해야겠다. 어, 그래서 파동 분석적으로 생각을 해서 어, 접근을 해야 어, 완벽한 어, 파동 분석이면서 그걸 활용한 정확한, 그걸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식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제 생각해 보니까 한 해석보다 대응이 더 중요한 경우도 분명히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좀 이렇게 좀 감안을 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 부분도 분명히 다루긴 할 거예요. 예, 대응에 대한 것도. 여기서 녹화 마치겠습니다.